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생물월드입니다.
생물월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갖고 온 어, 어, 장수풍뎅이 전용 젤리를 밀웜풍뎅이한테 줘보겠습니다.
오늘은 지금 엄청 사방으로 흩어, 흩어져 있던 딱정벌레들이 젤리로 서로 밀치며 다가가고 있습니다. 짝짓기 안내도 두 명이서 다가가는 게 보이시죠?
꽤 먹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.
근데 여기에 보이는 어떤 딱정벌레는 찢어져 있습니다. 몸이. 어떻게 된 걸까요?
이거는 어, 어떤 얘가 파고들었을 확률이 높습니다.
어, 그래도 무사하군요. 예전에 매 첫 영상에 시청자들이 봤던 그 밀웜이 이렇게 큰 거입니다.
이제 밀웜이 이렇게 커서 짝짓기를 하고 또 그 아래 밀웜이 생기는 것도 다음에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한번 보십시오. 우리 딱정벌레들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어, 별건 아닌 것 같지만 정말 귀엽, 귀엽고 키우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원래는 야행성이지만 낮에도 이렇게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한 얼마 정도 살지 궁금합니다. 서유님은 혹시 압니까?
수명은 한 일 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전 한 명이라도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해마다 딱정벌레를 사서 키울 겁니다.
이 풍, 이 풍뎅이들은 어, 젤리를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이 젤리를 다 먹으면 다른, 다른 맛의 젤리도 들고 와 보겠습니다.
음, 싸우지는 않았으면 바랍니다. 그럼 생물월드를 마치겠습니다.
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
안녕! 알림 설정을
그럼 안녕!
안녕! 안녕!